자, 오십 세는요, 삼 텐호 보험료가, 보험료가 칠천팔백 원밖에 안 해요. 이거는 정말 여러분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자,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항암 방사선 오천, 암 직접 치료 천만 원 또는 이천만 원 이렇게 설계해주고 지류랑 이렇게 찢어가지고 설계를 해주면 가격 면에서는 그 어느 회사랑 비교해도 삼성생명이 절대 뒤지지 않을 거예요. 그거 좀 강조해서 말씀 좀 드리고요. 오십 세 여성 지류 사천에 만 이천 원 나옵니다. 자, 질병후유장애 유병자가 사천만 원 들어가는데 삼 텐호입니다. 보험료가 오십 세 남자 칠천팔백이십삼 원. 자, 질병후유장애 사천만 원 삼 텐호가 오십 세 여자 만 이천칠백팔십칠 원. 그러면 이렇게 저렴하게 해드리니까 다른 것도 저렴하게 다 할 수 있잖아요. 운전자도 오천 원, 암치료비도 일, 이만 원, 질병후유장애도 지금처럼 육십 세가 이만 구천 원. 자, 찢어서 보장 자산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고 전반적인 리모델링이 다 가능해야 된다. 말씀 좀 드리고요. 중요한 건 육십 세가 넘어가면 한도가 줄어들어요. 육십 세까지만 이렇게 한도가 들어가는 겁니다. 유병자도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 상품에 대한 삼성생명 것 보셨고요. 실질적으로 이거 종합보험처럼 특약 개수가 많아가지고 이 라이트, 라이트 건강보험이나 다모험 건강보험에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풀보장을 넣으면 보험료가 얼마 나오냐? 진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나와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 가입자분들의 어떤 보험 가입 목적에 따라 이게 필요한 분도 있고 이게 필요하지 않은 분도 있고. 그 다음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자, 이건 무조건 유병자로 하실 필요가 사실은, 사실은 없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거는 가입 담보가 장애이기 때문에 장애 분류표를 보고 눈의 장애부터 정신행동 신경계 장애까지 내가 과거 약을 먹었던 청구력이 있던 그 기왕증, 수술력, 입원력, 장애가 절대 안 남아요. 그런 것들은 여러분 솔직한 얘기로 고지를 할 이유가 사실은 없어요. 갑상선이 없다고 장애가 안 남아요. 다 없어도. 유방 다 없어도 장애가 안 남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고지 의무를 지키느냐, 이건 초보적인 설계사.
고지 의무를 지킬 필요가 없다 라고 여러분 이 장애분류표를 설명해주고 고지 의무를 고객한테 유리하게 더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게 방법까지 알려주는 게 진짜 전문가. 그냥 진짜 이게 모든 거에 다 통용되는 건데 왜 여러분 이 고지 의무에 대한 보험료가 이렇게 다를까? 삼일오로 하면은 보험료가 거의 두 배가 될 거예요. 삼텐으로 하니까 보험료가 이만 원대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굳이 고지를 하지 않아도 될 고객한테 삼일오로 할 필요가 있어요? 어? 일 년 전에 입원 수술했다고. 입원 수술했네요. 입원 수술하셨으니까 고객님 뭐, 뭐, 유, 유, 뭐 일 년 전에 했네요. 삼일오로 하면 진짜 멍청한 거야. 멍청. 설계사도 돌대가리. 고객님은 설계사 잘못 만난 거. 진짜. 이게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고지 의무와 실무적인 상품 가입 시에 현명한 고지는 다른 겁니다. 보험료가 여러분 따블이 나니까. 음, 다시 한번 이 돌대가리 보험 설계사, 돌대가리 보험 설계사를 만난 고객, 진짜 여러분들 이 해당 특약을 보셔야죠. 이 해당 특약을 이게 어떤 보장이냐. 음?